여러분, 세상이 깜짝 놀랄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일본과 한국의 경계를 완벽히 뛰어넘어 세계 무대로 도약한 가수, 바로 아즈마 아키. 그녀의 경이로운 이야기가 지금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이 젊은 예술가가 글로벌 기업 삼성과 체결한 무려 50억 원 규모의 광고 계약은 단순한 협력을 넘어 문화와 기술, 그리고 세대를 초월하는 상징적 사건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녀의 성공이 얼마나 충격적이고 대단한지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즈마 아키, 그녀는 누구인가? 일본 후쿠오카 출신으로 어린 시절부터 노래에 대한 남다른 재능을 보였던 그녀는 K-팝, 전통 트로트, 그리고 일본의 엔카까지 소화하며 단순한 가수를 넘어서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단 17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한국과 일본 모두에서 찬사를 받고 있는 진정한 음악계의 신동입니다. 특히 한국에서는 엔카 신동이라는 별명까지 얻으며 음악 팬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가진 맑고 순수한 이미지는 삼성이 일본 시장에서 노리고 있는 젊은 세대와의 연결고리로 완벽히 들어맞았습니다. 일본을 뒤흔든 삼성의 대형 계약. 삼성은 왜 아즈마 아키를 선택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녀의 특별한 매력과 폭발적인 대중적 영향력 때문입니다. 아즈마 아키는 노래뿐만 아니라 무대에서의 카리스마로 관객들을 매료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노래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한 퍼포먼스로 사람들을 열광하게 만듭니다. 삼성이 선보이는 첨단 기술과 그녀의 독보적인 이미지는 일본 소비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계약은 단순한 광고 모델 계약을 넘어섰습니다. 아즈마 아키는 도쿄 시부야의 대형 전광판과 TV 광고뿐만 아니라 지하철 광고까지 일본 전역에서 삼성의 대표 얼굴로 활동할 예정입니다. 이 캠페인은 단순히 제품 홍보를 넘어 미래 세대와의 연결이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삼성이 새롭게 출시한 첨단 기술 제품들은 아즈마 아키의 생동감 넘치는 이미지와 결합되어 일본 시장에서 전례 없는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한일 문화 교류의 아이콘, 아즈마 아키. 아즈마 아키의 이번 행보는 단순히 광고 계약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한일 두 나라의 문화와 음악을 연결하는 다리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일 가왕전에서 뛰어난 한국어 실력과 함께 한국의 전통 트로트를 완벽히 소화하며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그녀가 부른 목포의 눈물과 돌아와요, 부산항에는 무대를 압도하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녀는 한국에서의 활동도 활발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현미의 비 내리는 영동교를 비롯해 다양한 한국 전통곡을 선보이며 한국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노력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한일 문화 교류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음악으로 세상을 바꾸다. 아즈마 아키의 진정한 매력은 단지 노래에 머물지 않습니다. 그녀는 받은 사랑을 나눔으로 보답하며 선행을 실천하는 따뜻한 아티스트로도 유명합니다. 2024년 서울의 한아동병원을 방문해 작은 콘서트를 열고 아리랑과 일본 동요를 불러 병원 환자들에게 희망을 선사했습니다. 그녀는 공연 수익금을 소외계층 아동들에게 기부하며 학습 지원과 겨울 의료 제공에 앞장섰습니다. 부산 해양 정화 캠페인에 참여한 그녀는 직접 쓰레기를 수거하며 환경 보호의 중요성을 알렸습니다. 또 지역 아동센터에서 음악 교실을 열어 아이들에게 노래와 악기를 가르치며 음악을 통한 희망의 씨앗을 심었습니다. 음악은 언어를 넘어 사람들을 연결한다는 그녀의 신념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아즈마 아키와 삼성의 협력은 단순히 광고 계약이 아닙니다. 이것은 한일 양국이 협력하여 만들어낼 수 있는 시너지 효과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로 평가됩니다. 삼성이 일본 시장에서 새로운 세대와 연결을 꿈꾸는 것처럼 아즈마 아키는 그녀의 음악과 활동을 통해 두 나라를 연결하는 상징적 존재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번 광고 계약은 그녀의 커리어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아즈마 아키는 이제 일본과 한국을 넘어 아시아와 세계 무대로 뻗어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과 선행, 그리고 삼성을 통해 선보일 혁신적인 이미지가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바로 부유한 집안의 딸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며 전혀 다른 모습으로 세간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대체 그녀의 부모님은 누구일까요?
그리고 그 30억 원, 무려 약 3억 엔에 달하는 재산은 어디에서 온 걸까요? 지금부터 그 모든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녀의 시작. 운명처럼 다가온 음악. 아즈마 아키의 놀라운 매력을 이해하려면 그녀의 어린 시절로 돌아가야 합니다. 2007년 일본 후쿠오카현 하카타 구에서 태어난 그녀는 어릴 때부터 남다른 음악적 재능을 드러냈습니다. 단 3살에 노래방에서 처음 마이크를 잡은 순간 이미 그녀의 인생은 정해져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부모님에 따르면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히 귀여운 아기의 목소리가 아니었다고 합니다. 감정이 담긴 진짜 노래였다고 하니 믿을 수 있나요? 그렇게 그녀는 4살이 되던 해 어린이 노래 대회에서 최연소로 대상을 차지하며 본격적인 재능을 세상에 알렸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부모님의 사랑과 격려 속에서 노인 요양시설과 병원을 찾아다니며 위문 공연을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유명해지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음악으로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싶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어린 나이에 이런 마음을 품고 있었다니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엔카의 새로운 얼굴, 아즈마 아키. 아즈마 아키는 특히 일본의 전통 음악인 엔카를 현대적인 스타일과 접목시키는 독창적인 재능으로 주목받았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일본의 엔카 팬들에게는 추억을, 젊은 세대에게는 신선함을 선사하며 폭넓은 인기를 얻었습니다. 2023년에는 일본의 유명 음악 경연 프로그램인 트로 걸즈 재팬에 참가해 결승까지 진출하며 탑7에 이름을 올렸고 최종적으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 후 한국의 한일 가왕전에 도전하며 K-팝 팬들에게도 사랑받기 시작했습니다. 국적은 다를 수 있지만 음악은 우리 모두를 하나로 묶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그녀의 발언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드러난 가족의 정체, 상상을 초월하는 진실. 그리고 마침내 최근 방송에서 아즈마 아키는 그동안 철저히 숨겨왔던 가족 이야기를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그녀의 부모님은 단순한 일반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 아즈마 히데요리는 일본의 유명 사업가로 도쿄와 후쿠오카를 중심으로 한 대형 부동산 그룹의 창업자입니다. 도쿄의 고급 주택과 상업용 빌딩, 후쿠오카의 대규모 쇼핑몰까지 그의 부동산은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규모를 자랑합니다. 그의 재산 가치는 무려 20억 엔 이상으로 평가되고 있다고 하니 입이 떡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머니 사쿠라 카요코는 과거 클래식 음악계에서 활동했던 재능 있는 가수였습니다. 그녀는 은퇴 후 자선 사업가로 활동하며 일본 전역에 소외된 이웃을 돕고 있습니다. 부모님 모두 어마어마한 배경을 가진 이들이었죠. 그런데 왜 아즈마 아키는 이런 놀라운 사실을 숨겨왔던 걸까요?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모님의 도움을 받았다고 오해받고 싶지 않았어요. 제 노력과 실력으로 인정받고 싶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가족 이야기를 숨겨왔습니다. 그녀의 아버지와 어머니 성공과 따뜻함의 상징. 아즈마 히데요리는 젊은 시절 작은 건설 회사에서 시작해 30년간 꾸준히 노력하며 일본을 대표하는 부동산 재벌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재산은 부동산뿐만 아니라 주식 투자와 국제적 사업 파트너십을 통해 더욱 불어났습니다. 반면 어머니 사쿠라 카요코는 자신의 음악적 소득을 활용해 장학재단을 설립하고 음악을 통해 소외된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아즈마 아키가 가진 재능과 겸손함의 뿌리가 아닐까요? 독립을 선택한 아즈마 아키. 하지만 아즈마 아키는 부모님의 재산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성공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부모님이 이룬 업적을 존경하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제 목소리와 음악으로 제 가치를 증명하고 싶어요. 이 진솔한 고백은 일본과 한국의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녀의 겸손한 태도와 독립적인 사고 방식을 높이 평가하며 더 많은 응원과 사랑을 보내고 있습니다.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며 이번 발표를 계기로 아즈마 아키는 더 많은 방송 출연 제안을 받으며 한일 양국에서 입지를 더욱 넓히고 있습니다. 일본의 전통 엔카와 한국 대중음악을 연결하는 그녀의 음악 스타일은 앞으로도 많은 주목을 받을 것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히 유명 가수의 성공담이 아닙니다. 그녀는 자신의 노력으로 음악적 성공을 이루어내며 동시에 부모님과의 관계를 진심으로 존중하고 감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감동의 메시지.
마지막으로 그녀가 부모님에 대해 전한 진심 어린 감사의 메시지는 모든 이들을 뭉클하게 만들었습니다. 제 부모님은 단순히 저를 경제적으로 지원해 주신 분들이 아니라 제가 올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신 제 인생의 스승님들이에요. 아버지는 항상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키야, 돈보다 중요한 건 네가 어떤 사람이 되는지야. 어머니는 제가 힘들 때마다 손을 잡고 너의 목소리가 세상에 희망을 줄 수 있어. 절대 포기하지 말라고 응원해 주셨어요. 이 이야기를 듣고 있자면 그녀의 겸손함과 노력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녀는 부모님이 물려준 가장 큰 유산은 재산이 아니라 사랑과 믿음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제 아즈마 아키는 가족의 지지 속에서 더 높이 날아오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녀의 앞날이 얼마나 빛날지 기대되지 않으신가요?